변호사님들이 지금 나오셔서 우리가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궁금하십니까? 오늘 오전 오후 두 번 길을 진행했고요.
네.
오전 오후 다 그 동영상 증거에 증거 능력을 다투는 절차였어요.
네. 네.
오전에는 안수처 수사관 한 사람 나왔고, 오후에는 경찰관 둘 나왔네요.
네. 네.
네, 그렇게 했고, 동영상 증거가 증거로 쓰이려면 원본, 원본이어야 돼요.
네, 원본.
뭐 함부로 카피한 거 쓸 수 없잖아요. 바뀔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네.
원본이어야 되고, 또 원본에서 그 이후에 바뀌지가 않아야 돼요.
네.
그걸 원본성, 무결성이라고 합니다.
네.
그거를 다투기 위해서 했는데, 오늘 두 건 오전 오후 저, 전부 다 원본성과 무결성에 대한 검사 입증이 부족하다 밝혀져서 더 얘기할 건데, 판사들이 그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해요.
네. 아. 네.
부족하고 또 엄격하게 봐야 되는데, 이재명 같은 선수는 뭐, 뭐, 지가 판사가 알아서 조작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하는 게 있어서 그 점을 더 어필해가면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좀 기다려주시면 나올 거고, 또 보석신문도 했어요.
아, 네. 네.
보석신문에 대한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네. 아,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이명규 변호사님, 이하상 변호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하선 변호사님 말씀이었습니다. 아직도 차가 안 나와서 여기 이렇게 많은 법조계에 그 뭐야 보안을 담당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들 지금 있습니다.